안녕하세요. 더 나은 삶입니다. 요즘 돈에 대한 관심이 어느 때보다 뜨겁습니다. 돈을 둘러싸고 심상치 않은 변화가 느껴지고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연일 급등하는 부동산과 주식은 평범한 사람들을 벼락거지로 만들고 있으며 실체 없는 거품이라 하던 비트코인은 갑자기 급등하고 있습니다. 세계 각 중앙은행들은 파격적으로 돈을 풀며 경제를 부양시키기 위해서 안간힘을 쓰고 있으며 비트코인에 대항하기 위해 중앙은행들은 전자화폐를 개발하기에 한창입니다. 평소 돈에 별 관심이 없던 사람들도 돈에 관심이 쏠릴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돈이란 무엇일까요? 돈은 시대에 따라 개념이 바뀌면서 그 가치도 달라집니다. 돈을 근시안적으로 바라보면 돈이란 것은 고정불변한 개념처럼 여겨지지만 돈을 멀리서 바라본다면 돈에 대한 개념은 시대에 따라 크게 달라집니다. 또한 한 시대에서 돈의 개념을 어떻게 정의하는지에 따라 그 나라의 부의 수준까지도 달라집니다. 더 강한 권력을 가진 세력은 돈에 대한 개념을 자신들의 입맛에 맞게 수정하고 그럴 때마다 개인의 부와 나라의 부는 크게 변화하기도 합니다. 책 돈의 탄생, 돈의 현재, 돈의 미래는 모든 시대마다 부의 흥망성쇠를 자주 유지했던 돈의 역사를 살펴봅니다. 화폐의 발명부터 주식시장의 탄생, 리먼 브라더스 사태, 유로화의 탄생과 남유럽의 금융위기, 그리고 최근의 비트코인 열풍까지 돈의 패러다임이 변화하는 순간들에 주목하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현대 자본주의가 본격적으로 시작된 천육백 년대 유럽으로 돌아가 화폐가 만들어진 과정과 이를 조종한 배후의 인물 존 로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칠 세기 영국 화폐는 그야말로 엉망진창이었습니다. 이때만 해도 지폐는 없었고 주화 형태의 돈만 존재했습니다. 그리고 주화의 가치는 해당 주화의 금속 함량만큼이었습니다. 당연히 사람들은 주화에서 금이나 은 부스러기를 조금이라도 얻으려고 했었으니 주화는 온전한 형태를 지니기 어려웠습니다. 당연히 이와 관련해 분쟁도 많이 일어났죠. 금 한 돈이라고 써있는 주화가 실제 금 한 돈 무게가 아니라면 서로 싸울 수밖에 없죠. 사람들은 주화로 거래하면서 정확히 무게를 재서 계약서를 쓰곤 했습니다. 또 나라마다 금과 은의 가격이 달랐기 때문에 영국 사람들은 새로 주조된 은화를 파리에서 금화로 바꾸곤 했습니다. 악화가 양화를 구축한다고 시중에 유통되는 은화는 심하게 훼손된 형태로만 존재했죠. 돈이 많이 돌아야 경제가 활성화되는데 돈이 돌지 않는 상황이었습니다. 금세공업자들은 얼떨결에 이 문제의 해결사가 됩니다. 부자들은 금과 은을 금세공업자들에게 맡기고 그 대신 일종의 예탁증서를 받아갔는데 바로 이 예탁증서가 돈처럼 사용되기 시작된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증서는 단순히 금과 은을 대신한 종이일 뿐 새로운 지폐가 아니었습니다. 그 증서를 사용한다고 통화량이 늘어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통화량이 늘어나기 시작한 것은 금 세공업자들이 대출을 해주기 시작하면서부터였는데요. 실제 금이나 은을 맡기지 않아도 이자와 원금을 언제까지 갚겠다는 약속만 하면 증서를 발행해 준 것이죠. 사람들은 이 증서로 런던 거리에서 물건을 사기 시작하자 런던의 통화량이 증가합니다. 사람들은 돈이 필요했고 금세공업자들은 금과 은을 받지 않아도 지폐를 마구 만들어낸 것이죠. 영국에 돈이 돌지 않던 문제는 이렇게 해결됩니다. 하지만 문제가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더 이상 돈이 필요 없어 한꺼번에 모두 금을 원한다고 하면 금세공업자에는 바꿔줄 금이 충분치 않으므로 모두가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즉 금세공업자에 대한 신뢰가 무너지는 순간 그동안 돈으로 믿었던 증서는 아무 역할도 하지 못하는 휴지가 되어버리는 것이죠. 이런 시대적 배경하에 존 로라는 인물이 태어납니다. 그의 아버지는 금세공업자였고 부유하게 자랐습니다. 스물세 살의 그는 도박을 좋아했는데 젊은 혈기에 결투를 벌여 사람을 죽이고 감옥에 갑니다. 당시 영국에서는 결투가 법으로 금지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곧 교도소를 탈출해 유럽으로 향합니다. 유럽으로 넘어간 이후 십 년 동안 존 로는 완전히 자취를 감췄습니다. 하지만 그는 파리, 베네치아, 암스테르담 등지에서 도박을 벌여 항상 승리하면서 부자가 되었죠. 그가 도박을 잘했던 비결은 바로 확률이었습니다. 당시 대부분 사람들은 운이나 신의 섭리에 따라 결과가 결정된다고 믿었는데 존 로는 확률 계산을 통해 도박을 했으니 당연히 승자가 될 수 있었습니다. 그는 당대 최고의 수학자였던 파스칼과 페르마의 확률론을 접하고 빠르게 배워놓았던 것이죠. 그는 도박을 하며 유럽 전역을 떠돌아다녔는데 자원도 없고 척박하고 기후가 좋지 않은 암스테르담의 경제가 활황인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랍니다. 암스테르담에서는 돈이 넘쳐 흘렀으며 주식회사를 통해 지구 반대편에 있는 식민지를 개척하여 많은 부를 축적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암스테르담 경제체제에서 깨달음을 얻어 고국인 스코틀랜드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삼십 대 초반에 그는 책 한 권을 씁니다. 돈과 교역에 대한 고찰 및 화폐 공급에 대한 제안이라는 책이었죠. 그는 네덜란드는 잘 나가는데 스코틀랜드는 못 나가는 이유가 금융 시스템, 즉 돈 문제라고 말합니다. 돈이 많아져야 사람들이 돈을 저렴하게 빌리고 남는 돈들을 투자를 하게 되므로 경제가 활성화되고 일자리가 창출된다는 이론이었습니다. 현대에 당연하게 여겨지는 생각이지만 당시에는 말도 안 되는 이야기로 여겨졌습니다. 존 로는 통화량을 늘리기 위해서 정부가 인가한 은행이 필요하다고 주장합니다. 그리고 은행은 금이나 은이 아닌 토지를 담보 삼아 새로운 지폐를 발행해야 한다고 하죠. 아무래도 금과 은은 구하기 어렵기 때문에 화폐를 늘리는 데 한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존 로의 아이디어는 스코틀랜드 의회에서 논란이 됩니다. 한 정당은 존 로의 의견을 옹호했고 반대 정당은 존 로의 의견에 대해 더러운 수작이라고 했죠. 하지만 얼마 후 스코틀랜드는 잉글랜드와 대영 제국으로 통합되면서 잉글랜드에서 살인자로 수배 중이었던 존 로는 다시 도망자 신세가 됩니다. 그는 다시 유럽을 방랑합니다. 그는 이제 도박보다는 한 나라의 돈 문제를 해결하기를 꿈꿨죠. 그렇게 존 로는 프랑스 파리에서 기회를 잡습니다. 당시 프랑스 경제는 최악이었습니다. 프랑스 정부는 전쟁 군자금을 마련하려고 여기저기서 돈을 빌렸습니다. 그리고 이자를 충당하기 위해 주화를 더 주조하려고 했죠. 주화를 만들려면 금속이 필요하니 국민들에게 은이란 은은 전부 가져오라고 명령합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주화를 숨기거나 암스테르담 같은 안전한 나라로 빼돌렸죠. 당시 프랑스 경제는 돈이 항상 부족했기에 무역은 파괴되고 소비는 반토막이 납니다. 경작지는 방치됐고 사람들은 불행했습니다. 이때 존 로는 프랑스에서 방크 제네럴이라는 은행을 설립합니다. 당시 프랑스의 왕은 루이 십오 세였는데 어린 나이였기에 오를레앙 공작이 섭정 통치하고 있었습니다. 존 로는 오를레앙 공작과 친분관계가 있었기에 은행을 설립할 수 있었죠. 존 로는 은행 주식을 발행하여 필요한 자금을 마련하고자 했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존 로의 은행에 관심을 가지지 않았고 프랑스 기득권은 방크 제네럴을 조롱했습니다. 천칠백십육 년 여름 오를레앙 공작은 금이 가득 든 궤짝을 방크 제네럴에 예치합니다. 그러자 사람들의 생각은 변화하기 시작합니다. 왕실의 자금이 투자되었다는 것이 방크 제네럴의 신뢰를 부여합니다. 그리고 오를레앙 공작은 앞으로의 세금은 방크 제네럴이 발행한 은행권으로만 받는다는 법을 만들었죠. 금화, 은화, 환어음, 민간은행의 증서 등 다양한 물건이 돈의 지위를 두고 경쟁합니다만 결국 이기는 건 정부가 납세 수단으로 인정하는 물건이지요. 결국 존 로의 증서는 돈이 됩니다. 존 로의 다음 미션은 프랑스 정부의 빚을 없애주는 것이었습니다. 앞서 이야기했듯 프랑스 정부는 부채가 많았습니다. 주로 프랑스 부자들에게 막대한 돈을 빌린 것이었죠. 정부는 매년 사 퍼센트의 이자를 갚아야 했습니다. 존 로는 프랑스 정부의 빚을 없애주기 위해 미시시피 회사를 세웁니다. 아메리카 대륙의 미시시피강 유역을 개발하는 회사로 버블 붕괴 사례로 자주 언급되는 바로 그 회사입니다. 프랑스 정부는 미시시피 회사에 미시시피강 일대의 독점 무역권을 부여했고 미시시피 회사는 주식을 발행합니다. 그리고 프랑스 정부 채권이 미시시피 회사 주식으로 전환되도록 유도합니다. 사 퍼센트의 안정적인 정부 채권 수익보다 신대륙에서의 대박을 기대할 수 있는 주식으로 유도한 것이었습니다. 채권자들은 처음엔 별 반응이 없다가 서서히 신대륙 대박 투자에 돈을 넣기 시작합니다. 미시시피 회사의 주가는 폭등하고 폭등한 주식을 따라잡기 위해 존 로의 은행이 찍어낸 은행권을 사용했습니다. 그렇게 프랑스 정부는 부채 부담을 줄일 수 있었으며 시중에는 점점 돈이 많이 돌게 되면서 프랑스 경제는 살아납니다.
정부나 기관이 기업에 빌려준 돈을 회수하기 위해 기업의 주가를 부양하여 개미들에게 떠넘기는 행위는 지금도 늘 쓰이는 수법입니다. 아무튼 존 로의 계획은 성공적이었습니다. 하지만 미시시피 회사는 거품덩어리였죠. 결국 미시시피 회사 주가는 폭락합니다. 사람들은 존 로가 발행한 은행권을 더 이상 신뢰하지 않고 금이나 은을 찾기 시작합니다. 결국 은행권에 대한 믿음이 사라집니다. 돈에 대한 믿음이 사라진 것이죠. 돈에 대한 믿음이 사라지는 순간 금융 시스템은 무너집니다. 그리고 프랑스 경제는 다시 과거에 암울했던 시절로 돌아갑니다. 지금까지 책 돈의 탄생, 돈의 현재, 돈의 미래를 통해 존 로라는 실존 인물의 이야기로 돈의 본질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돈을 돈답게 만드는 것은 신뢰입니다. 그리고 버블은 실물경제와 금융경제의 간극에서 발생합니다. 그리고 돈에 대한 신뢰가 무너졌을 때 버블은 터지고 맙니다. 돈이 제 역할을 하며 시스템에 대한 신뢰가 유지되려면 은행, 주식시장, 중앙은행, 정부 사이에 긴장감이 존재해야 합니다. 저자는 존 로의 실패를 두고 그가 너무 많은 권력을 가졌기에 결국 실패한 것으로 해석합니다. 그가 프랑스에서 승승장구할 때 그를 견제할 세력이 프랑스에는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돈은 영원 불변하지 않습니다. 돈의 개념은 시대에 따라 계속 바뀝니다. 어떤 돈이 선택됨에 따라 유리한 자, 불리한 자가 바뀌기도 합니다. 금융은 복잡해지고 깊게 공부하지 않으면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금융의 본질을 파악하는 것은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과거 사례를 접해보면서 어떤 기대 수익과 리스크가 존재하는지, 그리고 그에 따라 누가 유리해지고 불리해지는지를 생각해보면 돈의 본질에 다가설 수 있을 것입니다. 이상 더 나은 삶이었습니다.